너 옴부즈만이 뭔 줄 알아?
몰라요.
<laughs> 다시 검색 한번 해봐.
설명해 주세요, 빨리.
화났어? 우리 행정관의 불법행위나 부당한 행정처분을 했으면 우리가 시민의 기본권을 보호하기 위한 구실로 하는 민원조사관을 옴부즈만이라고 하거든. 근데 서울에는 시민감사 옴부즈만 위원회라는 게 있어. 따라해봐.
시민감사 옴부즈맨 위원회.
시민감사 옴부즈만 위원회.
너무 화났니 너도? 우리가 오늘 자전거길 타잖아. 우리 자전거길 겁나 막 타다가 길이 안 좋으면 어때?
짜증나요.
위험해요.
정답! 우리가 그 자전거길 위험한데 이거를 수리를 해야 우리 다음에 또 안전하게 탈 수 있잖아. 그때 어떻게 해야 돼?
수리해야죠.
그걸 신고를 접수를 해야지 서울시에서 처리를 해줄 거 아니야.
그쵸.
그죠?
응, 맞아.
얘 좀 서울시 얘 좀 처리해주세요. 네, <laughs> 시민감사옴부위원회 신고해가지고. 어, 그래서 오늘 우리가 자전거길 가면서 자전거길 파손된데 혹시나 가로등 문제된대, 자전거를 타면서 우리가 느끼는 뭐 한강길의 쓰레기, 특히 불법 주정차!
음.
불법 주정차!
발음 다시.
불법 주정차! 이거 해봐.
불법 주정차.
지금 핸드폰 침 뱉은 것 같은데? 이렇게 침 뱉는 사람들, <laughs> 이런 일이공 다산 콜센터에 전화를 하거나 아니면 서울 스마트 불편신고 어플을 이용해가지고 접수를 해볼 겁니다. 우리의 안전을 위해서, 우리의 산뜻하고 아름다운 자전거의 문화를 위해서. 일 호! <laughs> 완전 노잼이네. 근데 서울 자전거 길이 너무 좋긴 해.
아, 이런 거, 이런 거.
아, 여기는 물이 고인 거잖아요. <laughs> 여기는 물이 고인 거잖아요. 길이 안 좋은 게 아니고요. <laughs> 이유는 상태가 안 좋다. 자, 오늘은 우리가 한강길 순찰대니까 이천만 명의 자덕을 위해서 우리가 뭐 아마 하는 거지 뭐. <laughs> 오, 오, 오. 어, 서행, 서행, 서행. 자, 요 길이 지금 오돌오돌 하잖아.
네.
어? 네가 많이 타서 그런 거 아니야?
아, 제가 무거워서 그런, 그렇죠?
그치? 너, 너 살쪄가지고 너무 많이 타가지고.
죄송합니다.
서울시에 자전거 타는 사람들 사과해.
집에 갈 거예요.
그렇게 이혼은 따라갔다고 한다. 이제 접수를 해보겠습니다. 서울 스마트 불편신고 들어가서 로그인하고 위치 누르면 지피에스로 어, 인식돼서 사진 및 동영상, 혹시 모르니까 저기서부터 쭉 여기 여기 내 셀카 좀 올리면 안 되나?
어, 안 돼요.
안 돼?
네.
어.
보는 분, 눈도 생각해 주셔야죠.
집에 안 갔어? <laughs> 신고 내용, 자전거길 파손, 낙차로 이어질 수 있으니 사랑해요 서울시. 오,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접속. 해보니까 사진을 미리 찍어서 등록하시는 게 훨씬 좋겠네. 아, 보내기 성공.
음, 보내기 성공.
근데 서울시가 자전거길 너무 잘 돼 있어서 솔직히 저희가 신고할 때 많지는 않지만 이런 사소한 신고들이 모여가지고 여러분들 안전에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호 한마디 해봐.
안전 라이딩 하세요.
그거 말고 없어?
없어요.
집에 안 가네. 지나갈게요.
아, 여기 지나갈 때 가로등에 불이 안 들어와요.
어.
예, 제가 이거 접수를 하겠습니다.
어, 이호 출동!
출동. 아, 저는 좀 귀엽게. 출동.
집에 안 가나? 응.
자, 생활 불편. 자, 위치를
여기잖아. 풍납동.
사진. 안주인시 가로등 불이 안 들어와요. 보내기.
자, 여기가 또 이제 수리가 될 텐데, 수리가 언제 또 지켜보고, 요거 지피에스 잘 안, 안 잡히는 핸드폰은.